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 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1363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오리입니다. 오리입니다.
정답은 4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1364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상인입니다. 상인입니다.
정답은 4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1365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1. 포장 랩입니다. 2. 테이프입니다. 3. 비닐봉투입니다. 4. 스티로폼 상자입니다. 1. 포장 랩입니다. 2. 테이프입니다. 3. 비닐봉투입니다. 4. 스티로폼 상자입니다.
정답은 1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1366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이 근처에 주차장이 있어요? 이 근처에 주차장이 있어요?
정답은 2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1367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투안 씨, 어제 왜 학교에 안 왔어요? 투안 씨, 어제 왜 학교에 안 왔어요?
정답은 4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1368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마트에서 어떤 물건을 사야 돼요? 마트에서 어떤 물건을 사야 돼요?
정답은 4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1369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1시 30분에 스포츠센터에서 만나요. 1시 30분에 스포츠센터에서 만나요.
정답은 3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